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자, 오늘 8월 마지막 거래일이었는데요. 예, 주로 이제 8월 5주죠. 내일서부터 이제 새롭게 9월의 첫 거래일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자, 8월 마지막 주 월요일, 8월 또 마지막 거래일, 그리고 또 9월의 시작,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면서, 또 제 영상 말미에 제가 항상 이제 월요일 시황 관련된 말씀을 해드리면서 또 관심 가지고 보실 수 있는 종목 말씀을 또 드리기도 하죠. 제가 지난주에는 또 첨생법 시행 예정 관련해서 줄기세포 관련된 종목들, 국내 품목 허가를 갖고 있는 종목들 보여드리면서 또 코아스템이라든지 메디포스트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단기적으로 또 좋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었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외국인 투자자들의 코스피 대량 매도, 굉장히 좀 부담이 되었었죠. 이제 그 와중에도 매수한 종목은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수급 특징주, 외국인 수급의 특징 종목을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을 잘 봐주시면 좋겠고, 또 도움이 되셨다 싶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번 주에 이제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에는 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예, 사실 이 C 바이러스, 지긋지긋합니다. C 바이러스 재확산 움직임, 지긋지긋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한국 내부적으로는 이제 3단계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뭐 거의 3단계에 준하는 강한 조치가 시행이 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200명대 중반 신규 확진자 결과가 나오기도 하면서, 사실 장 초반만 해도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증시 상승 이런 부분들 영향을 받아서 좀 전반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지 않겠는가 이런 시황 의견을 드렸는데, 보기 좋게 좀 민망하게도 전반적인 하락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자, 외국인의 전기전자 업종 위주의 대량 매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참 고민스럽게 만드는 외국인의 매도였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면서 제가 내일 장전 시황이라든지 또 시간 장중에라도 이런 부분들 또 오픈 채팅방 무료 채팅방에서 의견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이제 카톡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카톡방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시황 말씀이라든지 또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의 시세 흐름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재확산 움직임에 따른 이 추가 경기 부양, 이런 정책들 좀 불확실성이 제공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므누신 재무장관, 미국의 므누신 재무장관의 의회 증언에 관심이 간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9월 1일에 현지 시간 하원에 출석을 해서 증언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 이제 그 민주, 공화 양당 간에 지연되고 있는 경기 부양안 협상에 대한 행정부의 의도를 좀 파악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좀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소비자 신뢰지수 지난주 좀 부담스러운 결과였지만 또 주 후반으로는 또 비교적 양호한 경제지표가 발표되면서 미국 증시가 상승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했었는데, 자, 이번 주에 주요 국가의 8월 제조업 지수 및 미국의 8월 고용지표 발표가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오늘 장중에 중국의 비제조업, 제조업 PMI 지수가 발표가 되었죠. 예상치 이전치보다 좀 부진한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크게 나쁜 것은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감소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었고, 중국 증시 갭상승 출발해서 이렇게 횡보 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한국 증시는 따라가지 못하고, 또 일본은 산업 생산이 굉장히 좋게 발표가 되었죠. 하면서 이제 한국 증시보다는 상대적으로 강세 흐름을 좀 보였었는데, 이번 주에 이제 발표되는 8월 미국의 제조업 지수라든지 고용지표 발표 요 부분에 따라서 시장 영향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그 잭슨홀 미팅에서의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관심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 이제 연준의 베이지북 발표가 있어요. 연준의 베이지북 발표는요, 지난 7월 보고서에서 미 전역에서 경제활동이 증가했다 이런 평가를 했었는데, 금번 8월에는 이제 이 C땡땡 재확산 영향 등으로 경제평가가 다소 좀 부정적, 낮아질 소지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겠고, 또 지난주 후반에 이제 연준 총재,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좀 있었는데, 이번 주에도 연준 인사들의 정책 리뷰, 변화된 통화 정책에 대한 리뷰 언급이 있을 것으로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클라리다 부의장이라든지 또 브레이너드 이사 뭐 이런 연은 총재들의 통화정책에 대한 추가 언급 내용에 따라서 또 증시에 영향이 있을 수 있겠고요. 9월 1일 미국의 유럽연합 관세 발효, 그리고 ECB 연례 컨퍼런스가 예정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뭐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데, 미국이 이제 작년 10월입니다. 작년 10월 EU의 에어버스 불법 보조금 지급 관련해서 항공기 15%죠. 그리고 기타 품목 25% 해가지고 75억 불, 부과했던 관세 조치가 9월 1일 발효될 예정이에요. 이 부분 좀 노이즈가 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이고, 9월 3일에서 4일입니다. ECB 연례 컨퍼런스 화상으로 개최가 돼요. C땡땡 이후에 정책평가, 미래금융 등에 대해 논의가 있을 예정이고, 이 부분은 이제 유로화 환율 시장에 조금 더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그 부분은 한국 증시로 이어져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제금융 주요 이슈와 더불어서 9월 관심 이벤트까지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9월 관심 이벤트, 이 존슨앤존슨 C 바이러스 백신 임상 3상 시행 예정입니다. 주요 제약사들의 그 임상 시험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이 존슨앤존슨이 좀 대규모 임상을 예정을 하고 있어요. 한 6만 명 정도? 6만 명을 대상으로 백신 임상 3상 시행 예정이 있기 때문에 또 백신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또 개별적으로 영향이 있을 수 있겠고, 또 한국판 MWC Mobile World Congress죠. 이건 이제 스페인 바르셀로나 취소가 되었고, 이제 한국의 이제 ICT 기업들이 판로가 막혀버렸잖아요. 이 행사가 취소가 되면서, 그래서 업계의 건의를 기반으로 해서 또 한국판 MWC가 개최될 예정인데, 정확한 날짜는 아직 미정입니다. 미정이고 예정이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삼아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 정식 상용화 예정이다라는 부분인데, 제가 이제 C 바이러스 C 땡땡의 막 그 3월달 증시 폭락하는 시점, 그 부분에서 C 땡땡 이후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 해가지고 제가 이 클라우드 게임 이런 부분들을 좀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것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클라우드 게임을 정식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오늘 게임주들 흐름 괜찮았죠? 이전 이제 지난주 좀 상승을 했었던 NC소프트는 좀 쉬어가는 흐름이었지만, 넷마블이라든지 웹젠이라든지 게임주들 흐름은 비교적 좋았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삼성전자의 이제 반도체 3공장 P3죠. P3 착공 예정이에요. 예정. 이르면 9월 중에 착공 예정이다라는 부분인데, P2에서 본격적인 이제 양산에 들어간다 그런 소식도 있었는데, 오늘 굉장히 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주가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한 고민도 좀 필요한데, 저는 아직 그 추세를 뭐 지속적으로 끌고 내려가는 추세 하향으로 들어갔다 그렇게 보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세 흐름을 보였지만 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좀 관심을 보일 필요가 있다. 실제로 오늘 한국 증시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업종 굉장히 많은 대량 매도를 쏟아냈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반등을 좀 <laughs> 응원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외국인 수급 특징주를 좀 보여드리기 전에 코스피 지수 한번 보고 넘어가야죠. 코스피 지수 또 서운하잖아요. 자, 코스피 업종지수 보시면은요, 상승의 추세는 아직 유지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6월달 저점 부근서부터 이 추세선을 좀 그어보면 상승의 추세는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이탈을 시킬 것 같은 좀 불안불안한 흐름도 있었고, 또 과매수 구간 이후에 조정이었고요. 반등 주고 오늘 다시 약세 흐름을 보였는데 하단에 걸쳐 있다라는 부분. 내일 한국 수출입 동향 발표가 나옵니다. 그 부분이 지난 7월, 8월 수출입 동향 결과가 나오는 거죠. 7월에 비해서 감소폭, 이제 마이너스 성장 전망은 되고 있어요. 마이너스 성장 전망인데 7월보다 감소폭이 확대되느냐 아니면 축소되느냐, 그 부분을 조금 중요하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 발표되는 7월 이전, 그러니까 전년 동월 말고 전월 7월보다 수출 감소폭이 확대가 되는지 아니면 축소가 되는지, 이 결과에 따라서 증시의 반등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월간 종가가 나왔습니다. 8월 월간 종가.
종가상으로는 이제 2326.17포인트 이제 기록을 했는데, 자, 이 윗꼬리, 8월에 긴 이 윗꼬리는 무엇이죠? 주간 흐름에서 과매수 구간이었잖아요. 이 윗꼬리는 주간 흐름에서 과매수 구간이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으로 돌려보면 8월 둘째 주 2458.17까지 올라가면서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어요. 과매수. 일간 흐름에서도 과매수였잖아요. 과매수 구간에서 적극적인 매수를 할 이유가 없다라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이후에 과매수 구간이 풀리면서, 과매수 신호가 풀리면서 조정, 이제 기간 조정으로 좀 넘어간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이제 9월이 중요하죠. 앞으로는 이제 9월, 10월, 11월, 12월 이제 2020년을 마감하는 결산으로 점점 점점 다가가는 시기인데요. 2300포인트를 크게 하회 훼손시키지 않는다면 횡보 흐름에서 그래도 좀 상승 시도를 나타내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해서 일간 흐름에서 하단에 걸쳐 있는 구간에서 조금 더 주목을 해서 주요 종목들이라 하면 어떤 종목일까요? 3분기, 4분기 실적의 개선이 기대되는 종목들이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실적이 개선되는 종목들은 수급이 개선이 되거나 매수 수급이 우위를 보일 거예요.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그런 측면에서 제가 오늘 외국인 수급 특징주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은요, 다름 아니라 SK텔레콤이에요. 자, SK텔레콤 제가 5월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5월달서부터 조정의 추세를 벗어내는 흐름이 기대됩니다 라는 의견을 드려왔었죠. 그래서 20만원에서 23만원 가격은, 20만원 가격 부근은 이제 지지를 좀 기대할 수 있는, 가격 구간. 23만원 가격 구간은 저항이 보이는 가격. 그러니까 저항이 보이는 가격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조정 시에 분할 매수를 좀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두세 차례 드렸어요. 두세 차례 드렸고, 주간 흐름으로 좀 돌려보면은요, 자, 5월달서부터 말씀을 드렸고, 예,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벗어내는 흐름이 보다 잘 보이실 거예요. 그쵸? 20만원 가격 부분서부터 분할 매수 공략에 들어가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가격에서는 굉장히 좀 여유가 있으시죠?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지만 그래도 여유가 좀 생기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24만원 가격 위로 25만원 가격 부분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걱정이 됩니다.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그쵸? 하지만 차분히 차근차근 좀 분할 매수를 여러 번, 한 두 번 분할 매수할 거를 한 네 번 정도 이렇게 늘려서 조금 더 나눠서 매수하시는 접근을 하신다면 그래도 추후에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수급 왜 특징으로 보느냐라는 말씀을 드리면 오늘 대량 거래량이 나왔어요. 대량 거래량. 그쵸? 예, 평소에 20일 평균 거래량이 74만 주, 60일 평균 거래량은 47만 9천 주, 한 50만 주가 조금 안 되는데 5일 평균은 94만 주입니다. 근데 오늘 하루 거래량이 200만 주가 넘었어요. 200만 주 넘었는데 그 이 종가 부분에 수급이 많이 몰렸습니다. 종가 부분에 수급이 많이 몰렸어요. 그쵸? 130만 주가 종가에 마감 동시호가에 거래가 되었는데, 이 그럼 대량 거래의 정체는 무엇이냐? 정체. 예? 이 대량 거래량의 정체는 무엇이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 자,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종가에 담았습니다. 보시면 7월 31일서부터 8월 31일까지 한 달간, 한 달이죠. 한 달간 외국인이 1419억 매수해요. 근데 그 1419억 매수해서 오늘 하루에만 1000억, 1000억 넘게 종가에 매수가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특징적인 거죠. 당연히. 굉장히 특징적이다. 그리고 자사주 신탁 계약 체결. 그 부분이 지난주 금요일에 공시가 나왔는데 5천억입니다. 5천억. 5천억이 큰 돈이죠. 큰 돈인데 사실 단기적인 주가 부양 요인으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왜? 신탁 계약 기간이 1년입니다. 1년. 예. 그리고 SK텔레콤의 1 평균 거래대금을 보시면 그렇게 5천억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 금액은 아니다라는 것을 좀 인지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자사주 매입은 둘째 치고, 자사주 매입 신탁계약은 좀 둘째 치고, 앞으로의 그 자율주행 또 5G 또 6G, 4차 산업의 인프라, 핵심으로 통신주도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통신 장비주도 물론 관심 갖고 보실 필요가 있겠지만 통신주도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하고, 또 양자 암호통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복합적인 요인으로 SK텔레콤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다. 제가 주간 흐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항상 LG이노텍도 그랬고 LG화학도 그렇고 삼성 SDI 좋은 가격 구간에서 말씀드릴 때 긴가민가 해서 놓치셨던 분들, 또 제 영상을 보지 못하셔서 놓치셨던 분들도 계시겠죠. SK텔레콤 제가 이제 조정 추세 마무리 국면, 벗어내는 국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제 카카오 또 많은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또 카카오 게임즈 공모, 내일하고 모레 큰 관심이 가실 텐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흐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제가 이토마토 증권 출연할 당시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2017년도 조정을 마무리 짓는 75,000원 가격 부분에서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 또 2019년도 들어와서 제가 아카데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카데미 1기 회원분들한테도 조정의 추세 마무리, 그리고 저항받는 가격 구간 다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가격 부분에서 접근을 하시면 보다 좀 여유 있게 추세를 따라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지금 제가 매수하시라는 말씀 안 드려요. 카카오 지금 매수하시라는 말씀 안 드리지만 SK텔레콤 같은 경우에 관심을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SK텔레콤이라고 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물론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저는 긍정적인 면을 좀 더 보고 있다라는 것이 되겠고요. 30만원 가격은 물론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지만 또 단기적으로 25만원, 26만원 가격, 27만원 가격까지도 조금 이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 구간이긴 하지만 조금 더 길게 놓고 본다면 통신주 SK텔레콤이 위로 30만원을 돌파해서 40만원 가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쵸? 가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카카오도 지금 40만원 가 있는데, 그죠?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SK텔레콤 관심 갖고 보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